안녕하십니까. 개포동 성지교회를 섬기고 있는 양인순 목사입니다. 최근 모티비 리얼리티 프로그램에 소개된 한 여성의 사억 명품녀 발언 진위를 놓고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티비에 출연한 스물네 살의 여성은 지금 자신이 치장하고 입고 있는 옷만 사억이 넘고 삼억이 넘는 최고급 승용차를 탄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명품 여성으로 소개됐습니다. 사실의 진위 여부를 떠나서 이 사회가 얼마나 명품에 목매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진풍경입니다. 명품은 아주 귀하고 값진 물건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사람은 누구나 한 번쯤은 명품을 소유하기를 원합니다. 명품의 특징은 희소성의 가치가 있어야 합니다. 원하는 사람이 누구나 가질 수 있다면 그것은 명품이 아니죠. 명품은 품질이 뛰어납니다. 오랫동안 사용해도 원래의 모습이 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멋있고 정감이 갑니다. 명품은 또한 유행을 타지 않습니다. 철 따라 시대 따라 가치가 변하면 명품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명품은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신뢰를 받습니다. 요즘 특별히 젊은 사람들이 명품을 좋아합니다. 명품을 사기 위해서 개를 만들기도 하고 명품을 사지 못하면 소위 짝퉁이라도 가지려고 합니다. 왜 사람들이 이렇게 명품에 열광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무엇보다도 우월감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너보다 낫다는 심리적 보상 심리가 작용합니다. 내가 명품 옷을 입으면 날개를 단 천사처럼 사람들이 여겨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명품 가방을 들면 더 품위가 있어 보인다고 여깁니다. 명품 시계를 차면 더 고고한 사람으로 여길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스스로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는 것을 과시하고 보여주고 싶은 욕망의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지나친 명품에 대한 집착은 사회 병리적 현상입니다. 진정한 명품은 내가 얼마나 값진 보석이나 가방이나 옷을 입느냐가 아닙니다. 겉으로 보이는 가치가 아니라 내면의 가치가 더 소중합니다. 그 사람의 인품을 결정하는 것은 명품이 아니라 내면으로부터 풍겨지는 인격입니다. 어떤 가치관과 인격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느냐에 달려있는 것이죠. 명품에 의해 자신을 과시하는 자가 아니라 스스로 명품 인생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이 진정 명품 인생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원죄를 지닌 인간은 아무리 고행을 하고 수행을 해도 보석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먼지도 햇볕을 받으면 빛이 나듯이 죄 많은 인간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깨닫고 살 때 명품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즉 우리의 삶이 명품 신앙이 될 때 명품 인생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명품 인생이 되라는 원 베네딕트 선교사는 책에서 명품을 부러워하는 인생이 되지 말고 내 삶이 명품이 되게 하고 내 이름 석자가 최고의 브랜드, 명품이 되는 인생이 되라고 말합니다. 내 인생 자체가 귀하고 값어치는 명품과 같은 삶을 살아야 합니다. 누구도 흉내낼 수 없고 자신만의 멋을 낼 수 있는 매력 있는 이 시대의 명품이 되어야 합니다. 아무리 명품으로 치장을 해도 그 인생이 명품이 아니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또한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명품 인생이라 할지라도 그 안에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없고 하나님의 목적을 깨닫지 못한다면 그것은 역시 허망한 것입니다. 명품 인생이 꽃보다 아름다운 것이라면 명품 신앙은 우리의 삶을 영원한 행복으로 인도합니다. 명품을 사기 위해서 목숨을 거는 인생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명품으로 만드는 위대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 짝퉁 인생에서 명품 인생으로, 짝퉁 신앙에서 명품 신앙으로 거듭나는 용기와 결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